안녕하세요 여러분, 유튜브 명치티비의 명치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영상은 뇌진도와 천둥 부적을 만드는 방법입니다. 이미 아시는 분들이 꽤 많이 계시는 걸로 알고 있지만 몇몇 모르는 분들을 위해 영상 남기겠습니다. 자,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맵을 누르시고 일 차적으로 부여를 눌러줍니다. 부여성에 보시면 남쪽 이 하단 남쪽에 보시면은 남쪽 왼쪽으로 박물장수의 집이 있어요. 이쪽으로 저는 즉시 이동을 할게요. 자, 눌러주시고 상점, 상인, 옹기장수를 눌러줍니다. 상점 이용을 누르시면 이렇게 물병을 팔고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저는 미리 만들어 둔 게 좀 있어서 다섯 병을 사겠습니다. 다섯 병을 사서, 자, 이제 물병을 구매하셨다면 다시 세계전도를 피고 국내성을 눌러줍니다. 자, 국내성. 저는 이제 국내성에서 어디로 가냐? 곰굴을 갈 건데요. 이 곰굴 오 구를 갑니다. 국내성 동쪽에서 위쪽 방향으로 있어요. 비서가 넉넉하지 않은 분들은 이렇게 좀 걸어가실 수도 있겠죠. 자, 곰굴 오 구를 가겠습니다. 자, 오 구에 도착했다면 왼쪽으로 살짝 내려가 보면은 이 소생천 지금 보이시죠? 오셔서 이 소생천을 눌러줍니다. 소생천을 눌러주면 빈 물병에 물을 채우기가 나옵니다. 자, 눌러줄게요. 물병을 가득 채웠다는 멘트가 나오죠. 네, 여기서 내가 산 횟수만큼 이렇게 물병을 채워줘야 돼요. 자, 세 번. 자, 저는 다섯 번이니까 다섯 병을 채우고 나니까 여섯 번째에서 안 나오죠. 다음으로 가야 될 곳은 서쪽, 국내성 서쪽으로 이동합니다. 자, 이 서쪽에서 어디로 가냐? 위에 보시면은 이 흉가와 흑해골굴이 있어요. 이 흑해골굴과 흉가 사이에 보면은 이 나무 세 개 있는 지역, 요 지역이 있거든요. 자, 탈 것을 타고 쭉 올라가 줍니다.
도착하면 벼락 맞은 나무까지가 앞에 있죠. 벼락 맞은 나무까지 눌러주시면 벼락 맞은 나무라는 멘트가 있습니다. 이걸 눌러주시고요. 자, 물을 달라는 말을 해요, 얘가. 그러면 자, 요거를 이제 눌러주면은 이렇게 나뭇가지를 얻을 수가 있어요. 자, 한번 볼게요. 요 천둥 벼락 나뭇가지, 네, 벼락 나뭇가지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나머지도 다 받아주고요. 자, 해서 저는 기존에 하고 있던 게 있었고 해서 다섯 개를 총해서 열다섯 개를 했습니다. 열다섯 개를 들고 이제 어디를 가냐? 자, 부여성으로 갑니다. 어, 대장간 있죠? 대장간으로 즉시 이동을 하겠습니다. 부여성 대장간입니다. 국내성은 안 됩니다. 자, 여기 도착했다면 떡새를 눌러주면 뇌진도 만들기 보이시죠? 요걸 눌러줍니다. 자, 벼락 맞은 나무까지, 나무의 가지는 특별한 행운을 가져다 준다네 하고, 자, 이렇게 총 열다섯 개를 만들어 볼게요. 자, 다 되었습니다. 몇 개가 나왔을까요? 오, 레진도가 많이 나왔네요. 저는 엄청나게 많이 나왔네요. 저는 이게 잘 안 나온다는 얘기를 듣고 많이 들고 온 거거든요. 근데 엄청 많이 나왔네요. 어, 오히려 천둥부적은 열다섯 개 중에 하나밖에 안 나왔습니다. 네. 야, 실패를 해야 좋은 건데 성공을 다 해가지고 하나밖에 못 얻었네요. 네. 자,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영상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